자, HIITBURN의 26 시리즈 1번, 26-1번입니다. 두 가지 동작을 8분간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동작은 쉽습니다. 스쿼트 10개, 싯 쓰루 10개를 하시면 돼요. 계속 무한 반복. 근데 싯 스루가 유산소 코어 운동이라 <clears throat> 유산소 코어 전신운동이라 숨이 좀 찰 겁니다. 자, 싯 스루 할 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팔을 직각으로 세우시면, 싯 스루가 이거죠. 너무 이렇게 대고 하면 어깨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살짝 눕힌 상태. 어깨랑 손목에 무리가 오니까 손목이 직각으로 받지 않고 약간 사선으로 받게 해서 손목 부담을 좀 덜 하게 해줍니다. 어깨랑. 자, 이 상태에서 초보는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대신 엉덩이도 앉아도 됩니다. 앉아도 되지만 어깨가 M자로 축 올라가거나 하지 않게 가슴을 쫙 펴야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서 조금 엉덩이 이렇게 앉으셔도 되고, 여기서 좀 더 나가면 뛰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다리를 쭉, 쭉 뻗는 거예요. 이거 하실 때 너무 빠르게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어깨가 잘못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몸 자세가 잘 맞춰지면, 자세가 정확하게 <clears throat> 무리 없이 나오면 속도를 올리셔도 되지만, 아직 자세가 정확하지 않은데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이거 어깨 잘못 다치면 어깨는 오래 가는 거 아시죠? 그리고 무릎처럼 무릎이 다쳐서 낫는 것보다 어깨가 훨씬 낫기가 어려워요. 팔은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천천히 하시길 바랍니다. 8분 동안 나는 막 수십 개 해야지라고 욕심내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걸 끝나고 나면 보너스 복근 운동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1번 첫 번째 본 운동도 코어를 많이 쓰는 운동인데다가 마지막에 보너스도 그렇기 때문에 보너스 복근 운동할 때 배가 지글지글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10초 휴식하고 바로 8분 타임 챌린지 들어갈게요. 스쿼트 10개, 싯 쓰루 10개. 스쿼트는 body weight. 저는 풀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전 지금 빨리 하고 있죠? 가능하신 분만 빨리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진짜 두 개. 하나, 둘, 셋, 넷. 아, 힘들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힘들다. 시선은 그 손 옆에 둘. 열. 점점 동작이 느려지고 있죠. 힘들어. 아, 열. 아우, 이제 반 지났네? 아직 4분이나 남았네요. 하나. 풀 말고 다시 조금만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제가 지금 다리를 계속 보고 있죠. 저도 약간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나왔나 봐요. 아무 생각 없이 서 있으면 항상 다리가 이쪽이 앞으로 조금 나가 있어서 그거 확인하느라고 자세를 저기 밑을 보고 자세를 바꾸고 있었습니다. 몸이 약간 삐뚤어졌다고 생각하신 분은 중간중간 발 위치가 똑같은지 확인 한 번씩 해주는 거 좋아요. 맞는지 잘 모르겠으면 항상 선을 하나 그어놓고 기준점을 두고 거기에 뒤꿈치를 맞추든지 앞꿈치를 맞추든지 하십시오. 야. 아, 힘들어. 2분 30초 남았어요. 8분이 엄청 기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아, 힘들어. 다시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궁뎅이 아파. 야, 엉덩이도 아프고 숨도 차고 죽겠네. 아! 자, 40분 40초 마지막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 아, 숨차. 자, 다음이 코어. 자, 눕지 않습니다. 30초 휴식, 15초 운동. 아, 30초 운동, 15초 휴식. 심박수 재볼까? 한 150? 지금 깔아앉았으니까 153. 자, 30초 휴식, 30초 운동, 15초 휴식, 4라운드 가요. 인앤아웃인데 이게 뭐냐면 복근 쪼는 겁니다. 폈다가 모으고 폈다가 모으고인데 최대한 다리나 다리 이거 펼치고 하는 거에 반동을 쓰지 않고 복부만 쪼아야 돼요. 복부만. 복부에 코어의 힘을 빡 집중해서 배를 펼쳤다가 수축했다가 펼쳤다가 수축했다가, 이 악기 이름 뭐죠? 이게 쭉 늘렸다가 이렇게 쭉 하는 거. 그것처럼 내 배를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자, 누를게요. 15초 휴식이니까 이렇게 눌러놓고. 고급자들은 아예 손을 쫙 폈다가 쫙 펼 때도 등허리가 떨어지지 않게 되게 어렵거든요. 이러다가 말면서 꾹 눌러줍니다. 되도록이면 얘가 먼저 올라오지 않게. 자, 갑니다. 하나. 목은 계속 가볍게 턱을 당긴 채로 든 상태로.
<coughs> 초급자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만 하셔도 힘들어요. <coughs> 목에 너무 힘들어가지 않습니다. 턱을 당기세요. <coughs> 이거 할 때 가장 아픈 부위가 배입니다. 배. 허리나 목이 아프면 혹은 어깨가 아프면 자세가 잘못된 거니까 다시 정비를 하세요. 정비를 해도 아프면 내 몸에 이상이 있거나 아예 내가 바른 자세를 지금 모르고 있는 상태니까 하지 마십시오. 너무 모르겠다 싶으면 동영상을 찍어서 저한테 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혹시 자세가 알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메일을 보내십시오. 지메일로 보내시면 되죠. 아유, 배 아파. 배가 겉면만 아픈 게 아니라 속에서부터 아플 거예요. 하지만 여기가 아프면 안 됩니다. 등허리. 등허리 당기세요. 여기 턱을 당기세요. 가볍게. 아, 어우. 아우, 마지막. 아우, 배 아파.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등허리를 다 붙입니다. 그리고 배에 공기를 집어넣어서 아우, 배야. 배에 공기를 집어넣어서 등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냥 배에 힘줄 때 배를 쑥 들이마시면서 힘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복근 운동 하다가 허리가 되게 많이 아파요. 어우, 아파, 배 아파. <laughs> 끝났습니다. 복근 운동을 막 레그 레이즈도 그렇고 크런치도 그렇고 수십 개를 막 하시는 분들이 <laughs> 있죠. 그래도 배가 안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좀 생겼나? <laughs> 요새 또 먹었더니 배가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먹는 거를 조절을 못하면 잘 안 없어져요. 저도 딱 이 배꼽 주위에 있는 살이 몇 년째 계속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요 윗배는 잘 빠지거든요. 위에는 잘 빠져요. 그리고 근육도 훨씬 더 잘 만들어지고 하는데 이 아래가 지금 속은 이게 내장 지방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근육도 같이 있겠지만 단단하고 하죠. 근데 여기가 저는 잘 안 빠져요. 먹는 걸 워낙 좋아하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소식 혹은 이렇게 요만큼 쥐꼬리만큼 먹는 걸 잘 못해요. 먹을 때 그냥 먹어버리니까 그렇다고 해서 막 먹지는 않습니다. 주로 막 먹는 거는 밖에 외식하러 나왔을 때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밤에 집에 오면 되도록이면 늦게 안 좋은 음식을 먹지는 않으려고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먹는 양이 많다 보니 매 끼니 끼니 소식이 잘 안 되고 많이 먹다 보니 잘 조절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 탄수화물을 줄이면 금방 들어가요. 아랫배가 들어가긴 하는데 제가 또 워낙 탄수화물을 좋아하고 안 먹을 수가 없어서 <laughs> 한동안 탄수화물을 좀 조절하다가 또 먹었더니 또 볼렁볼렁 나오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준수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에 너무 목매지 마시고 살을 빼고 싶으시면 운동은 거들 뿐 입단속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녁 입단속. 그리고 인스턴트 되도록 드시지 마시고 하얀색 음식 드시지 마시고 백밀, 백설탕 또 뭐 있니? 하여튼 그런 애들 먹지 마시고 라면 이런 거 안 먹어야죠. 근데 저 라면 엄청 좋아하는 거 아마 아실 분은 아실 거예요. 특히 불닭. 아무튼 그런 거를 너무 많이 먹지 말고 가끔 나에게 특식으로 주시는 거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탄산음료는 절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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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료수 같은 거나 과일 주스 같은 것도 별로예요. 그리고 커피는 되도록 그냥 커피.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내 뱃살도 못 빼면서. <laughs> 자, 그러면 안녕.